이번 시간에는 올가미 매듭법 묶는 방법을 특색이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한자사랑이 생각하고 있는 매듭법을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. 작은 줄이 위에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안쪽으로 한번 넣어줍니다. 안쪽으로 한번 넣어줍니다. 이 부분을 짧은 줄을 반대편 좌측으로 두 바퀴 돌려줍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죠. 그러니까 이 위에서 보면 줄이 두 개가 되어 있죠. 나머지 줄을 반으로 접어서 사이에 넣어줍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죠. 조이고 풀어지죠. 됐습니다. 푸는 방법은 풀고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풀리겠죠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밧줄을 기둥에 건 상태에서 아래 줄에 있는 밧줄을 위로 올립니다. 올렸죠? 이 끝선을 틈 사이로 넣습니다. 넣었습니다. 이 부분을 한번 꼬였죠? 그래서 반대편으로 좌측으로 두 번을 돌려줍니다. 한 번, 두 번 돌렸죠? 그래서 약간 공간을 확보한 후에 이 끝선을 반으로 접어서 뒤로 사이로 넣어줍니다. 넣어줍니다. 당겨주고 당겨주면 됐죠? 그래서 늘어지죠? 당겼습니다. 좀 더 안정적인 묶음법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올가미 매듭법, 특색 있는, 처음으로 시도해 본다고 하지만 실제로 있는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조이고 늘어지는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올가미 매듭법. 수고하셨습니다.